자, 오늘의 컨텐츠는 드디어 퍼스트 서버에 업데이트가 큰 게 하나 왔습니다. 하드바칼에 대한 하드모드 보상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왜곡된 차원의 큐브 불의 숨결이라는 신규 어, 아이템이 등장을 했고요. 폭룡왕의 단조라는 새로운 재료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바칼 융합무기 업그레이드를 추마, 추가함으로써 모험가분들이 성장 체감을 하실 수 있도록 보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신규 아이템 폭룡왕의 단조 사용 시 바칼 무, 융합 무기에 불의 숨결 신규 옵션을 추가할 수 있고, 신규 아이템 왜곡된 차원의 큐브 불의 숨결을 통해 옵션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불의 숨결, 숨결 옵션은 어, 왜곡된 차원의 큐브 불의 숨결을 통해 균등 확률로 옵션이 변환되며 해당 큐브에 원하지 않는 옵션을 제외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해 세팅에 따라 후순위가 되는 옵션들을 선택해 확률에서 제외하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사실상 이제 여러가지 옵션들 중에 지금 바칼 무기 같은 경우에도 옵션을 선택해서 할 수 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약간 확률성을 집어넣었어요. 무슨 얘기냐? 랜덤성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시간을 어느 정도 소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물론 당연히 여기서 원하는 옵션 한 방에 뽑으시면 그건 당연히 개이득인 거지. 근데 이 약간의 어 약간 delay를 좀 줘서 하드바칼을, 그리고 두 번째는 하드바칼의 유지력을 떨어뜨리지 않게 하는 랜덤성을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은 이 둘 중에 하나, 그 중에 어, 어느 정도 좀 천장에 있는 시스템으로 좀 진행을 한 게 아닌가. 어, 그 다음에 약간의 시간 벌이 겸. 음. 그래서 이제 뭐 소위 말해 그 천장을 찍을 때까지 옵션이 총 팔십 개이기 때문에 뭐 대략적으로 한 번 돌았을 때 두 개 내지 세 개가 나온다면은, 여기 보시면은 불의 숨결 두 개 내지 세 개거든요. 최저점으로 나오면 사십 주야. 아, 그치? 그 다음에 공격대 보상으로 두 개 더 얻을 수 있어. 사십 주. 사십 주 하면은 연차로 따지면 십 개월이잖아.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내가 얻는 큐브 말고도 중간에 뭐 계정귀속 큐브라던가 아니면은 거래 가능, 교환 가능 큐브라던가 이런 것들이 또 존재할 거니까 그렇게까지 늦어지는 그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폭룡왕의 단조라 그러죠. 그 시로코 때 무형의 잔향이라는 컨텐츠인 것 같은데, 융합 무기의 불의 숨결 옵션을 균등한 확률로 이제 처음에 부여를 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단조를 발라서 일정 수준 맞추는 거지. 지금 융합무기랑 같아요. 지금 융합무기도 바르자마자 피증을 주죠. 어, 동일하게 피증을 주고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지금 불의 숨결을 부여를 하시게 되면은 약간 테두리가 이게 빨개진 건가? 요게 이제 불의 숨결 옵션인가 본데요. 첫 부여를 하면은 이 옵션 밑에 불의 숨결 옵션을 붙이게 됩니다. 음, 그쵸? 붙이게 되고, 이 붙인 옵션을 이제 앞으로 던전을 돌면서 나왔던 불의 숨결 큐브 갖다가 옵션을 찾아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불의 숨결을 이제 밴을 하는 형태로 해서 차츰차츰 늘려나갈 수 있고, 바칼레이드 보상 관련된 부분 쭉 받고, 기존의 옵션들 그대로 있습니다. 어, 옵션들 있는데 전반적으로 옵션이 한 줄이기 때문에 좀 규모를 줄인 그런 형태로 보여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폭풍이 부른 성입니다. 초기 기획했던 당시에 파악했던 사양에 비해 개발 및 테스트 일정이 다소 부족한 것이 확인되어 신규 재화 던전인 폭풍이 부른 성과 creature artifact, 그리고 여러 신규 보상들은 금일 퍼스트 서버 업데이트 이후 다음 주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원래 이제 디톡스 기준 오월 이십오일, 사실 내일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예정을 했던 거죠. 어, 그러나 이게 조금 밀렸다. 아. 디톡스에서 말씀드린 일정에서 일주일가량 지연된 점, 기대하셨던 모험가분들께서 이 자리를 통해 사과드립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던전인 폭풍이 부른 성에는 교환 가능 creature artifact와 짙은 편인 심연의 편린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Creature artifact는 전부 교환 가능, 재밀봉이 가능한 형태의 아이템으로 제작하며 착용 가능, 어, 착용 가능 및 구매 편의성을 더하고자 하였고요. 또한 더 높은 수준의 세팅을 마치신 모험가분님들이 입장하실 수 있는 던전인 만큼 가브리엘과 프리미엄 카드에서 교환 가능 무결점 라이언 코어와 무결점 조화의 결정체가 등장하여 등장하게 설정하여 매력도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이 상위 던전 재화에서 상위 유저분들이 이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생산량을 줄이는 역할보다는 그 골드의 재화의 이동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음. 이제 나올 앞으로 나올 그 여기에서 나오 주는 보상들이 보시면은 굉장히 독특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짙은 편린과 아티팩트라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사실상 거래 타입 교환 가능, 무결점 라이언 코어 거래 가능, 그러니까 이제 교환 가능, 교환 가능. 그 다음에 이제 찬란한 엠블렘 주머니, 요거는 형님들의 spec up에 도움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플래티넘 엠블렘 주머니 계정귀속이죠. 어. 그 다음에 왜곡된 차원의 큐브, 요 계정귀속. 그 다음에 아티팩트 계정귀속, 계정귀속, 계정귀속. 그러니까 사실상 이 경제 관련 요 부분이 중요한데 여기서 많이 찍힌 것 같아요. 조정이 좀 들어갑니다. 어떻게 조정이 들어가냐? 골드 관련된 양을 좀 육십 회로, 구십 회에서 육십 회면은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너프죠. 음. 대신 그 삼십 회를 증표로 바꿔주고 증표에 대한 가치를 올려줬다, 아, 라고 본 겁니다. 어, 증표 자체를 많이 올렸다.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장비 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거래 가능한 재화들을, 그러니까 저, 재화 시장을 조금 줄여나가려는 행태를 띈다.
그래서 캐릭터를 꾸준히 성장하시는 분들 쪽으로 좀 더 시선을 돌릴 것이다 라는 그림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무용담으로도 그거 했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음. 요즘에 그냥 베릴이라는 측면도 너무 좋은데 성장권 관련된 옵션, 근데 성장권을 못 없애는 거는 그 시스템 골드 삭제하는 게 그쪽밖에 없어서 그런가? 어, 거기로 수급되는 양이 생각보다 좀 많나 본데. 그래서 여기에 대한 평가는 당연히 갈릴 수밖에 없겠죠. 이제 아티팩트죠. 요게 이제 사실 뭐 얼마나 난이도가 높을지, 파밍 난이도가 높을지 아니면 어 설계가 어떻게 됐을지는 요거는 좀 봐야겠지만, 일단은 형님들 벌써 어 아십니다. 벌써 최종 찍을 생각하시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유니크로 볼게요. <laughs> 얼마나 파밍 난이도가 있을지는 좀 나와서 봐야겠지만, 레드 아티팩트만 해도 피해 증가 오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속성 강화가 사실상 해당 속성이면 십육이거든요. 증가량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왜냐면 지금 안 낀, 아, 영인 상태에서, 영인 상태에서 낀 거기 때문에 spec up이 체감이 좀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굉장히 좀 가격도 좀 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거죠. 형님들이 야, 저거 내가 끼는 것도 좋은데 이거 갖다 팔면 도대체 돈이 얼마냐. 벌써 형님들 이 보상에 대한 가치, 가치 미치는 거야. 벌써 입에서 침 줄줄 납니다. 나 지금 들어가서 이거 분명히 첫 매물 나오면 눈 돌 거야. 자, 그리고 블루 같은 경우에는 야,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물마독공 스탯이에요. 어. 그리고 핵심은 이거죠. 블루의 최대 장점은 속성 부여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속성 부여 플러스 큐브의 계약 무큐계 물리공격력 사십이 추가로 올라갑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 블루가 좀 더 핵심이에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는 요거는 형님들 버프 건 거 같죠? 그러니까 실제로 앞댐 구십이 아까 위에 있는 피증 오 퍼센트보다 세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이 속성 부여를 토대로 앞으로 장비가 좀 이제 유동적으로 좀 변하기가 쉽지. 요거 자체가 이제 그 스피드 부츠에 좀 적용이 될지, 이래서 스피드 부츠 파밍 난이도가 좀 낮아지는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공속신. 다음 green artifact. Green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스탯 증가군요. 야, 그린은 근데 반대로 되게 쉽다. 야, 이게 그린은 사실 레어를 뽑는 게 핵심이야. 어, 레어 이상을 어떻게 해서든 모은단 마인드. 이게 백 픽셀 이상이기 때문에 크, 유니크는 진짜 이게 가치가 크다. 아마 전맵을 커버할 정도의 수준은 아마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 정도까지는 조금 뭐라지? 음.
반경. 반경이면은 그치, 생각보다 좀 클 수 있지. 예. 자, 그리고 레시피가 추가가 돼서 이 레시피로 사실 뽑기를 하는 거지. 약간 뽑기 컨텐츠들이 좀 있어. 어. 시간을, 그 다음에 이 뽑기 컨텐츠가 없으면 정가하면은 이 아이템 시세는 순식간에 저렴해질 거고, 어. 반대로 이거 뽑았을 때 이거 뭐 정해놓고 뽑는 건가? 색깔, 색깔만 그건가? 어. 따로 그냥 unique artifact recipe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그 랜덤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반대로 그린은 유니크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유니크 그린 먹으면 이건 초대박이네. 자, 그리고 드디어 요거죠. 짙은 편린 장비. 짙은 편린의 수급처, 어, 수급처가 약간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아마 이게 레시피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 레시피가 추가가 됐다는 부분은 완화의 정도까지는 아마 아닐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직은 보급의 시작까지는 어려워. 일단은 던전 자체가 제한적인 던전. 그 다음에 이 레시피 드랍률이 높을, 높진 않을 거기 때문에 보급이라는 의미보다는 지금 이제 슬슬 조금씩 이제 완화의 형태인 거지. 어. 완화? 완화? 완화. 그러니까 사실상 살짝 그 고점을 약간 깎아내리는, 음, 그 정도의 형태인 것 같아. 그래서 꾸준히 좀 던전을 돌 수 있을 만한 조건을 요런 데서 좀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요렇게 해서 좀 전반적으로 다 본 거죠. 이벤트는 뭐 따로 보도록 하고요. 사실 이 이벤트는 제가 옛날에 이거 비슷한 거 있었어. 어. 몬스터 콜로세움이라고 졸잼 게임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그게 나왔네. 잘 나왔으니까 형님들이랑 맨날 이게 사실 그 메인 컨텐츠나 주간 컨텐츠만 하고 그 뭐 제가 형님들이랑 뭐 컨텐츠도 안 하고 뭐야 캐니언 힐만 돌고 있을 거나 그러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안 그랬었는데, 한동안은 요 컨텐츠 폭풍의, 폭풍이 부른 선 돌면서 뭐 이렇게 저렇게 좀 알아볼 수 있는 좀 저한테는 또 좋은 던전이 하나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케이?